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24절로 27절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에 장성하자, 믿음에 장성하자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시계하면 생각나는 나라가 어디죠? 스위스죠. 1960년대 세계 시계 시장의 90%를 스위스가 장악을 했었습니다. 말이 90%지 전 세계의 시계 시장을 이 스위스가 독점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스위스의 시계 기술자가 세계 최초로 디지털 시계를 개발해냈어요. 그래서 그 기술을 상급자에게 보고했는데 그 상급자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우리의 기술만으로도 지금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데 뭐 굳이 새로운 기술이 필요하겠냐. 그래서 그 기술이 사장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그 개발자는 자신의 기술을 인정해줄 다른 회사를 접촉하게 되었고 미국의 인스트루먼트 회사와 일본의 세이코 회사와 계약을 맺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시계 시장에서 스위스의 시계의 점유율은 점점 떨어지게 됐고요. 지금은 세계 시장의 8%만 점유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가 말해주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성장하지 않고 정체되어 있으면 그것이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후퇴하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것이 성장하고 발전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발전해야 합니다. 매일같이 똑같은 어린이와 같은 믿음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아기를 낳았는데 그 아기가 10년, 20년, 30년이 지나도 똑같은 아기의 모습을 갖고 있다면 부모가 참 안타까워하겠죠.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그의 자녀들의 믿음이 성장하지 않고 늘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참으로 안타까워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 날마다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4장 말씀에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그런 자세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장성한 신앙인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24절은 이렇게 시작이 되죠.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였다. 여러분, 모세는 믿음에 있어서 장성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했기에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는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모세와 같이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믿음에 있어서 장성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믿음에 장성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거절할 줄 알아야 합니다. 따라해 볼까요? 거절할 줄 알아야 한다. <clears throat> 우리 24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아멘. 여러분, 요즘 세계에서 1등 나라가 어느 나라입니까? 미국이고 그 다음으로 중국이 뒤를 따르고 있죠. 근데 모세가 살던 시대에 세계를 주름잡던 나라가 어느 나라냐? 바로 이집트였습니다. 성경에서는 애굽이라고 하죠. 이 이집트의 왕을 뭐라고 부르느냐? 파라오라고 부릅니다. 성경에서는 바로라고 나오죠. 자, 그럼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모세의 할아버지가 이집트의 왕 바로란 얘기입니다. 할아버지가 바로이니 얼마나 큰 영예를 누리고 살겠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하고, 입고 싶은 옷 다 입고, 부족한 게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운이 좋다면 모세는 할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이 애굽의 왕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는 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거절했다. 남들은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그 자리를 모세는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로 살기 위해서 모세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 모든 부귀와 영광이 보장되어 있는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다는 거예요. 참으로 훌륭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이 믿음에 있어서 장성하기 위해서는 이 모세처럼 거절할 줄 알아야 됩니다. 아니요라고 해야 될 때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그렇게 살았습니다. 바벨론의 세 친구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고 그 앞에 절을 하게 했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그 신상에 절하지 않는 사람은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그 신상에 절하지 않았죠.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이 그들을 불러서 말했습니다. 너희가 금신상에 절하지 않았다는 것이 사실이냐? 너희가 지금이라도 고개를 숙여 그 신상에 절을 한다면 내가 너희의 생명을 살려주겠다 했습니다.
이 왕도 세 친구들이 아쉬웠는지 한 번의 기회를 더 준 것이죠. 그때 세 친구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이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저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건져내실 것이고, 만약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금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그런 상황에 놓인다면 이 다니엘 세 친구와 같이 담대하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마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절하지 않으면 당장 풀무불에 던져 넣겠다고 하는데 거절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하지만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목숨을 무릅쓰고 절하지 않겠노라고 대답했습니다. 결국 이 세 친구들은 금신상에 절하지 않은 죄로 인해서 풀무불에 던져지게 됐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심으로써 머리 털끝 하나 타지 않고 안전하게 풀무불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거절할 줄 알았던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왕에게도 인정을 받아서 바벨론 지방의 더 높은 자리에 오를 수 있었어요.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죠. 요셉은 보디발 장군에 있어 일을 할 때에 그의 아내로부터 유혹을 받았어요. 요셉이 참 잘생겼었나 봐요. 요셉이 자꾸 거절을 하니까 어느 날 이 부인이 작정을 하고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밖으로 보냈습니다. 이 집안에는 보디발 장군 그 부인과 요셉만 남아있는 거죠. 또다시 이 부인이 요셉을 유혹하고 다가옵니다. 그때 요셉은 단호하게 이것을 거절하며 옷을 벗고 도망쳤습니다. 이때 요셉이 정말 눈 한번 딱 감고 그 부인의 청을 들어줬다면 요셉은 장군의 집에서 부인의 총애를 받으며 편하게 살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요셉은 그것을 거절했습니다. 그 결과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기도 했지만 그 일이 인연되어서 나중에 바로의 꿈을 해석할 기회를 얻게 되었고 애굽의 총리로 오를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유혹을 거절한다는 것은 그 당시에는 손해를 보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그 손해를 메워주셔서 나중엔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어떤 것을 포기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요. 지금 당장은 많은 손해가 날 수도 있습니다. 비록 그 유혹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확실한 성공의 길이 보장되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거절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 믿음에 장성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유혹이 찾아올 때가 있죠. 금전적인 유혹, 명예의 유혹, 또 이성의 유혹, 성공의 유혹. 이러한 유혹이 찾아올 때에 그것을 담대하게 거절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에 있어서 장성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믿음에 장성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세상의 낙보다 주를 위한 고난을 더 즐거워할 줄 알아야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세상의 낙보다 주를 위한 고난을 더 즐거워할 줄 알아야 한다. 우리 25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아멘. 여러분, 세상의 즐거움을 좋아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모세는 그것을 거절하고 고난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보장된 자리를 거절하고 세상의 낙보다 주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장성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세상의 즐거움보다 주를 위한 고난을 더 즐거워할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1988년 서울올림픽 때 현정화 선수와 함께 여자 탁구 복식에서 금메달을 땄던 양영자 선수가 있어요. 올림픽에 나가서 금메달을 따면 정부에서 뭐가 나오죠? 연금이 나옵니다. 이 양영자 선수는 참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는데 금메달을 따서 나오는 그 연금을 시골 어려운 교회로 돌려놓고 자신은 몽골의 선교사로 떠났습니다. 여러분, 몽골은 잘 사는 나라예요? 못 사는 나라예요? 우리나라보다는 잘 못 사는 나라죠. 우리나라처럼 좋은 건물이나 깨끗한 물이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기 어려운 나라입니다. 지금은 어떨지 모르지만 그 옛날에는 그렇게 어렵게 살았습니다. 기후도 안 좋아서 여름에는 항상 40도가 넘어갔고요. 또 겨울에는 영하 40도가 넘는 그런 혹독한 추위가 있는 곳입니다. 난생 처음으로 몽골에 갔던 양영자 선수는 너무 추운 날씨 때문에 얼굴에 마비가 오기도 했고요. 음식이 잘 맞지 않아서 고생도 했고요. 여러 번 도둑도 맞고 풍토병에 걸리기도 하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때는 그런 것들이 너무나 힘들고 괴로웠지만 지금은 몽골에서의 삶이 너무나 만족스럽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느 기자가 물었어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로 살면 한국에 있었으면 코치도 할 수 있고 더 편하게 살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힘든 삶을 선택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양영자 선수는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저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며 살고 있습니다. 다들 제가 어리석게 산다고 걱정하시지만 예수님만이 저의 소망이시고 기쁨이시고 힘이시고 능력이십니다. 그리고 제가 진정으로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올림픽 금메달이 아니라 천국의 면류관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참으로 훌륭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모세도 그랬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의 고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 바로의 공주로 아들로 있었으면 얼마나 안락하고 영화로운 삶을 살 수 있었겠어요. 하지만 모세는 왕궁 안에서의 그 세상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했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장성한 사람은요, 세상의 부귀 영화를 즐기기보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는 것입니다. 믿음에 장성하지 못할 때는 어린이와 같이 행동을 하죠. 썩어지고 없어질 세상의 명예와 이생의 자랑에 목숨을 걸고 살아갑니다. 모세도 장성하지 못할 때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있는 것을 더 좋아했어요. 궁중에서 나오는 맛있는 음식, 때때마다 나오는 화려한 옷들, 또 크고 아름다운 궁전, 애굽에서 나오는 모든 지식과 문화들을 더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믿음에 장성한 모세는 이러한 것들을 무가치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왕궁의 모든 영화를 뒤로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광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는 세상의 즐거움을 잃어버렸지만 그 대신에 그것보다 백배 천배 귀한 하늘의 면류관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원래 바리새인 중에서 장래가 촉망받는 인물이었죠. 그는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태어났고요. 위대한 율법 선생인 가말리엘에게 가르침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가 그동안 추구해오던 모든 것들이 허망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내가 그동안 유익하게 여기던 그 모든 것들을 이제는 다 해로 여기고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인 것이죠. 사도 바울은 바리새인의 선생으로서 얼마든지 존경받으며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영광보다 주를 위한 고난을 선택했고 부르심의 상을 받기 위해서 죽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해서 달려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울과 모세와 같이 세상의 낙을 즐기는 것보다 주를 위한 고난을 더 즐거워할 때에 우린 세상에 알 수 없는 큰 기쁨을 얻게 되고 하늘의 귀한 면류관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세상의 낙보다 주를 위한 고난을 즐거워할 줄 아는 믿음의 장성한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장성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상주심을 바라봐야 합니다. 따라해볼까요? 상주심을 바라봐야 한다. 우리 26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모세가 바라봤던 것은 세상의 보화가 아니라 저 천국에서 받게 될 하늘의 보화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기에 모세는 그 모든 영광을 뒤로하고 떠날 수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지금 잠깐의 고난을 참기만 한다면 곧 영원한 영광을 보장받게 된다. 이러한 보장만 있다면요, 잠시의 고난을 참지 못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모두가 그 고난을 선택하겠죠. 근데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요, 우리가 주를 위한 고난을 참지 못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장차 받을 그 믿음의 상급을 우리가 믿지 못한다, 이러한 뜻이 되겠죠. 장차 받을 상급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현재에 있는 이 잠깐의 고난을 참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나라에서 받게 될 그 상급을 바라볼 수 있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고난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이러한 본을 보여주셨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모든 고난과 고통을 참으시고 사람들의 모욕을 다 이겨내시고 모든 고난을 감내해 내셨습니다. 그로 인해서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해내는 그 과업을 달성하시고요, 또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되는 큰 영광을 누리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하기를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했습니다.
그럼 십자가의 고난이 단지 고통만으로 끝나는 것이었다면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근데 그 십자가의 고통으로 인해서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고 또 하나님 보좌의 우편에 앉는 영광이 있었기에 주님께서는 끝까지 그렇게 희생하시며 순종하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장차 하늘에서 받게 될 그 영원한 영광을 우리가 믿는다면, 또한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오늘 우리가 당하는 모든 환난과 고난을 우리도 너끈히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주를 위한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주님이 주시는 그 상을 바라보며 오늘의 고난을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고난이 없는 영광은 없는 것이죠. 우리가 끝까지 순종하며 고난을 이겨낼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빛나는 면류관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에는 목표가 있어야 되는데요. 어린아이 같이 유치한 신앙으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또 주님의 귀한 일꾼이 될 수도 없습니다. 누가 어린애에게 일을 맡기겠어요? 믿음에 장성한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귀한 일도 맡겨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는 믿음에 장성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믿음에 장성한 사람들이 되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을 위해서 거절할 줄도 알아야 되고요. 세상의 낙보다 하나님을 위한 고난을 더 즐거워할 줄 알아야 하고요. 또 장차 받게 될 하늘의 상급을 바라보며 오늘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믿음에 장성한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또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오늘 말씀에 모세는 믿음의 장성한 사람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랬기에 모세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내는 귀한 역할을 감당할 수 있었죠. 하나님, 우리도 이 모세와 같이 믿음의 장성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모세와 같이 거절할 줄 알게 하시고 주를 위한 고난을 세상의 낙보다 더 즐거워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실 그 상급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두가 믿음의 장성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귀하게 쓰시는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